건강함으로 가득 채우는 일상, 네이처가든이 함께합니다. 네이처가든은 건강식품 전문기업으로 정원삼, 뉴트리가든, 오가닉가든 세 가지 브랜드를 통해 믿고 먹을 수 있는 다양한 건강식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정원삼은 네이처가든을 대표하는 홍삼 전문 브랜드로 홍삼과 몸에 좋은 한방 재료가 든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을 끊임없이 이어오고 있습니다. 현재 대형 social commerce 및 국내외 온라인몰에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으며 올해 브랜드 대상 홍삼 스틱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수상하는 등 그 진가를 인정받고 있습니다. 홍삼과 침향이 만나 더욱 특별한 정원삼 침향 보력단과 침향 기력단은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적당한 크기로 간편하게 씹어서 섭취하실 수 있는 침향환 제품입니다. 침향은 세계 삼 대 향 중 하나로 침향나무가 스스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생산하는 진액이 수백 년에 걸쳐 굳어져 만들어지는 것으로 나무 한 그루당 소량만 채취되는 귀한 원료이며 그 약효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정원삼 침향보력단, 침향기력단은 이러한 침향 분말이 이십이 퍼센트 함유되어 있으며 침향으로 유명한 인도네시아산 침향만을 사용합니다. 침향과 함께 국내산 육 년근 홍삼, 그리고 녹용 추출물을 더해 고품격 프리미엄 제품을 완성하고자 하였으며 마카, 밀크시슬, 식물 유래 성분인 옥타코사놀 등의 원료들을 배합하여 더욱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. 백 개의 넉넉한 용량에 환경까지 생각한 종이 패키지를 적용하여 더욱 실용적인 침향 보력단과 한 알씩 용기에 개별 포장하여 더욱 품격 있는 침향 기력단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국내산 육 년근 홍삼과 함께 페루의 산삼으로 불리는 마카의 영양을 고스란히 담은 제품. 정원삼 고려 홍삼정 마카스틱. 홍삼과 로얄젤리의 화려한 만남, 고려 홍삼정 로얄젤리 스틱 역시 국내산 육 년근 홍삼에 호주산 로얄젤리, 그리고 열세 가지 한방 원료까지 한 포에 담았습니다. 네이처가든 정원삼 제품들은 위생적인 보관이 가능하고 가볍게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소중한 분들께 드리는 정성스러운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원료로 정직하게 만든 건강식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건강 증진에 앞장서고자 하는 기업, 네이처가든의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